정의가 도래했노라.
어? 어? 사도탈 어때? 오도탈. 여러분들 육도탈 어때? 아, 솔직히 말할게. <laughs> 육도탈 유튜브 올리려고 골랐어요, 여러분들. 자, 육도탈 도전합니다. 도전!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제 가도탈 매 턴마다 걸어주면 돼. 안 쳐? 깨봐 한번. 올, 올. 오씨. 어, 놀래라. 아, 소리 비슷해가지고 놀랬잖아. 삼도탈이거든요? 신성화하면 키각이었는데 한번 상대방에게 맛보여주고 싶었어. 사실 실수예요. 막상 쓰고 나니까 피가 이 남더라고. 와, 개쩐다. 야, 육도탈 덱 되게 괜찮은데? 가도탈 걸면 이기는 거 아니야. 이거 스테고돈에 스테고돈 태워야겠다, 님들.
로데론의 왕자가 널 맞이하노라.
아, 이거 절대 못 이겨, 들어가. 아, 이러면 실수인데? 실수해야지, 까짓 거. <laughs> 와, 진짜 개쫄아오겠다, 이러면. 야, 이걸 어떻게 이겨?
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.
이거 의외로 법사한테 약할 수도 있어. 주문 왜곡사 여섯 개 넣은 덱이면은 나 이거 질 수도 있다. 쟤 덱 이기려면은 가도탈 일곱 개 있어야 돼. 가도탈 주고받다 보면은 내가 이겨. 나 여기 가도탈 걸면 개쩔겠는데? 게임 터졌어, 지금. 진짜 가도탈 내가 더 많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나 가도탈 아직 네 개 남았어. 와, 쟤 덱도 컨셉 좋네. 이거에 도발 거는 거 아니야. 투기장인데 이 자식 사기꾼이구만. 저는 노양심 덱은 실력으로 이겨야지. 뚫어봐, 이 자식아.
선택의 시간이다.
야, 너도 가도탈 좀 이, 있는 놈이네. 놀 줄 아는 놈인걸? 상스치콤 알겠는데? 어허, 이 녀석!
아스카타라랑님 네 개. 열두 시 가진 이후 가도탈을 네 개 덜 뽑아서.
전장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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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장으로. 네가 승리했고
상대도 충분히 강한 덱이어서 가도탈 많았고, 그치만 내가 더 많았다. 그래, 나 육도탈이니까. <laughs> 야, 육도선인 이름 잘, 잘, 잘 지었다. <laughs> 잠깐, 아, 상대 칠도선인이면 져요. 여러분들 괜찮아.
나 육도선인. 여기 또 가시 돋친 탈것에 다시 한번 탈것을 태운다. 오케이, 일 도 대 이 도, 일 도 이 도, 일 대 이. 자, 삼 도. 자, 삼 도 갑니다. 괜찮아. 죽어도 돼. 죽어도 강하다. <laughs> 괜찮아. 할만해. 완전 유리해. 나가 이 새끼야. 아직 두 개 더 있다. 뭘 기다리는 거지? 역시 육도선인. 야, 이거 좀 힘들 수 있겠다. 사술 당하면 답이 없다. 육사술 지라이아처럼 하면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지금 가도탈 써. 이거는 스테고돈 소환용이야. 얘 교환용이기도 하고. 매턴 가도탈 쓴다. 좋아, 괜찮아. 언젠가 기회 온다. 그래서 아직 가도탈 다섯 개 남았어. 야, 지라이아 샌드? 아직 모른다.
오케이 뚜니님 네 개.
뚫어봐 이 새끼야. 아직 네 개 남았다.
고인물을 뛰어넘은 고인돌 메타의 승리자.
괜찮아. 우리 어두운 신념 있잖아. 저 새끼도 심하네. 근데 보니까. 괜찮다. 아직이다! 아직이야! 아직 삼도탈 남아있다! 와, 저게 나오냐, 티라투스. 야, 지라이아 세다. 아직이다! 아직이야! 아직 쓰러지지 않는다. 아유, 졌어, 졌어, 졌어. 아, 이거 좀 힘들다. <laughs> 아, 진짜 개 아깝다. 역시 지라이아 강하군. 내 육도선인이 무너지다니. 마지막에 하는 짓거리 보니까 오로치마루네. 막 인체 실험 통해가지고 진화시키고 마지막에 쪽 빨고. 그, 그 많던 가도탈 어디 갔냐? 다섯 개 있는데 지금? 아니 가도탈 나도 있는데. 아, 전판에 차크라 다 썼어. 아 씨발 설레게 하지마.
네가 승리했고 전투는 끝났다.
차크라 많이 채웠어. 방금 판에서 이제 가도탈이 안 나왔으니까 그만큼 잘 나올 거야.
악을 정화하겠다.
뭔 느낌인지 알겠지? 새끼가
로데론의 왕자가 널 맞이한다.
양변 쳐서 양 안 죽이면은 양 가도탈 태운다. 조심해. 거의 이긴 것 같다. 법사 이제 불땅차 없어가지고 쉬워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거 잘 분배해가지고 가도탈 씌워주면은 나 무조건 이길 것 같아. 빰빰 빠바밤.
어쩌죠? 어떻게 한담?
왜? 변이 없을 수도 있지. 어? 이걸 왜 안 잡아? 자식이. 이 지하벌레 밑에 가도탈 두 개나 있어. 나가라. 제발 나가라. 나가라. 나가라요. 나가라. 그치만 아직 안 졌지?
발버둥 쳐.
<laughs> 아, 선패가 망했다. 어떡하냐? 여기까지 버틴 녀석은 처음인걸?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뭐요?
이 저주의 원흉이 나란 말인가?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야, 사기꾼 아니여! 와, 이러고 불기둥도 쓴다고? 오바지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저거 허세, 허장성세라 그러죠. 삼국지에서.
로터라님 이천사백 개. 나가.
아니, 아직 안 졌는데! 아니, 아직 안 졌잖아요. 죄송한데. 와, 이거 이길 수도 있던 건데. 아, 저 빈정상해서 안 할랍니다. 로, 로테리아님, 미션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. 그 방금 받은 거는 못 본 걸로 할게요. 저 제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거든요. 그 방금 받은 거는 없던 걸로 하고 다시 할게요. 환불은 안타깝게 규정상 안 되지만 방금 절 무시하셨어요. <laughs> 방금 저 모욕감 느꼈습니다.
로터라님 이천사백 개. 이응 키읔.
난 오케이. 넌 모르는 듯해. 난 툴툴대지 아이처럼. 넌 지가 없고 너 내 몸 만지지 마. 뜬금없는 화제 꺼내지도 마. 넌 눈웃음 쳐.